안녕하세요. 오토리스너 김대한 매니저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프로모션은 아우디 팔월 할인 프로모션 역대급 정보를 준비해봤는데요. 당연 수입차 브랜드에서 할인 하나는 최고라고 말할 수 있죠. 팔월에는 더욱 강력하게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재고가 있는 모델로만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프로모션은 리스 이용 시 적용되는 프로모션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에이쓰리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 십육 퍼센트, 타금융사 십오 퍼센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에이포 보겠습니다. 아우디 파이낸스 십팔 퍼센트, 타금융사 십육 퍼센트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이파이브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스 십팔 퍼센트, 타금융사 십육 퍼센트로 진행 중입니다. 계속해서 에이식스입니다. 지금 구매하기 아주 좋은 조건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우디 파이낸스 이십오 퍼센트, 타금융사 이십삼 퍼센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모델 중에 할인이 가장 높은 모델입니다. 다음 에이세븐입니다. 아우디 파이낸스 타금융사 팔 퍼센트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에이팔 보겠습니다. 아우디 파이낸스 십오 퍼센트, 타금융사 십삼 퍼센트 적용됩니다. 대체로 타금융사와 일에서 이 퍼센트 할인 차이가 있습니다. Q 시리즈 한번 보겠습니다. 큐투 할인 아우디 파이낸스 이십사 퍼센트, 타금융사 이십이 퍼센트, 큐쓰리는 아우디 파이낸스 타금융사 동일 할인으로 칠 퍼센트 적용되며 큐포 할인은 아우디 파이낸스 이십 퍼센트, 타금융사 십팔 퍼센트이며 큐파이브 할인은 아우디 파이낸스 십삼 퍼센트, 타금융사 십일 퍼센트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큐세븐 사오 티디아이 아우디 파이낸스 이십일 퍼센트, 타금융사 십구 퍼센트, 오공 티디아이 아우디 파이낸스 십칠 퍼센트, 타금융사 십오 퍼센트입니다. 큐세븐은 사오 티디아이, 오공 티디아이 두 모델만 남아있습니다. 큐에스세븐 아우디 파이낸스 십일 퍼센트, 타금융사 구 퍼센트까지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 큐팔입니다. 큐팔 사오 티디아이 아우디 파이낸스 십구 퍼센트, 타금융사 십칠 퍼센트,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아우디 파이낸스 십칠 퍼센트, 타금융사 십오 퍼센트 적용됩니다. 여기까지 아우디 팔월 할인 프로모션을 준비했는데요. 아우디 파이낸스 타금융사 두 가지로 준비한 이유는 타금융사 할인이 일에서 이 퍼센트가 낮아지지만 금리 잔존가치 등의 차이가 있어서 좀 더 유리한 모델들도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비교 견적도 가능하니 언제든 문의주세요. 매월, 매주 수입차 할인 프로모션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면 대한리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리스너 김대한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